사내 연애입니다. 두 분이 실제 사내 연애 커플로 에? 그 결혼에 골인한다고요?
눈치를 많이 보니까 안 걸리려고 회사 주변에서는 절대 손도 잡지 말고 아는 척도 하지 말라 이런 주의.
네. 어, 뭐야.
<laughs> 여기 계장님은 또
네.
네.
팔짱 끼고 가다가 한번 걸린 적이 있어가지고.
뭐야.
어제 사실 싸웠어요.
아, 어제 싸웠는데 오늘 같이 나오신 거예요?
약간 꿀팁 아닌 꿀팁은
네. 직장인의, 직장인에 의한, 직장인을 위한 쿠키즈 라디오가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쿠키즈 라디오 디제이 권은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KB 국민카드의 사내 크리에이터 쿠키즈 분들이 오늘 함께 해주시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쿠키즈로 활동 중인 안영준 과장입니다. 저는 그 입사한 지는 한 팔 년 정도 됐고요.
어!
고객 서비스부라는 곳에서 고객센터 상담사들이 쓰는 시스템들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칠월에 피에이 사업부로 발령받은 강희수 계장이고요.
어.
원래는 저도 같이 고객 서비스부에서 일하다가 이번에 새로 발령받아가지고 <laughs>
아. 그럼 원래 같은 부서였던 거예요?
같은 부서, 같은 팀이었어요.
아, 진짜요?
네.
왜 보내버리셨어요?
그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 오늘 주제는 사내 연애입니다. 두 분이 실제 사내 연애 커플로 에? 그 결혼에 골인한다고요?
네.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결혼해가지고 국민카드 하나 가지고 다 이렇게 떼어놨구나, 이렇게 막.
아,
축하드려요, 일단 결혼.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럼 사내연애 유경험자로서 오늘 주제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오늘 쿠키즈 라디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코너는 엠비티엠아이입니다. 직장인 여러분들의 다양한 사연을 읽어주고 저와 쿠키즈 여러분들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여기서 두 분의 MBTI를 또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저는 이제 요 앞에 있는 대로 아이에스티제이의 T형, 아이에스티제이는 이제 현실주의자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더라고요.
음, 네.
뭐 계획에 맞춰서 행동하는 거 좋아하고 약간 도전보다는 안정을 더 추구하고 뭐 그런.
음. 우와, 또 나오신 분들 중에 T형은 또 처음이시거든요.
어, 네.
어, 되게 새롭네요.
그런가요? 네. <laughs>
이에스티제이 에이형입니다.
A형, 아.
네. 규칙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나 합리적이고 약간 이성적인 사고를 하는 그런 사람인데 약간 활발한데 이런 규칙도 잘 지키고 약간, 약간 정의의 사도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MBTI.
네. 음. 아. 오. 아. 또 엠비티아이에 많은 분들이 또 간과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A형 혹은 T형으로 결과가 끝나기도 한답니다.
T형이 살짝 안 좋게 말하면 눈치를 많이 보고 이제 좀 확신이 없어서 이렇게 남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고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아, 네네네.
오. 아. 약간 신경을 쓰는 타입이구나.
저는 A형인데 약간 자기 주장이 조금 약간 명확하고 강한 스타일이고 사람들 말하는 거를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수 있는, 여기는 이제 막 제가 말 한마디 하면은
오. 어.
마음에 담아두고.
예, 마음에 담아두고 약간 그런 스타일.
아.
그러면 뭐 두 분이 연애하면서는 싸우는 편인가 안 싸우는 편에 좀 더 어디에 가깝나요?
연애를 하면서는 많이 안 싸웠던 것 같아요.
오, 결혼을 준비하면선.
여태 안 싸웠는데 어제 사실 싸웠어요.
네. 아, 어제 싸웠는데 오늘 같이 나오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같이 이거 좀 맞춰보고 이런 거 했어야 됐는데 어제 안 맞춰봐가지고.
아,
완전 다 즉흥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거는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네.
네.
<laughs>
오늘 사연을 통해서 T형과 A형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저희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망의 첫 번째 엠비티엠아이 안영준 쿠키즈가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첫 직장에서 만난 제 담당 업무 사수님은 말 그대로 헤비 워커홀릭의 깐깐함 대마왕이었습니다. 근데 사수님은 몇 년 뒤 또 다른 부서 차장님과 사내 결혼을 <laughs> 했다고 합니다.
반전에 반전이네요.
<laughs>
두 분은 사내 연애를 어떻게 걸리시게 된 거예요?
걸렸다기보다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발표를 한 거는 여기 계장님이 칠월 달에 인사이동이 나면서 같은 부서 때 갑자기 다른 부서로 발령이 나게 되면서 뭐 자연스럽게 알려지게 됐다고 볼 수 있죠.
네, 네, 네. 제가 말했죠. 지금 그 찢어놓은 거 맞죠?
<laughs>
두 번째 엠비티엠아이는 우리 강희수 쿠키즈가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병원 타부서에서 근무하는 세 살 연상의 남자친구랑 알콩달콩 일 년째 연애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연은 사연자분의 현실적인 고민이 담겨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사내연애 선배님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주변에 눈치챈 듯 안 챈 듯 간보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좀 좋은 방법일까요?
약간 꿀팁 아닌 꿀팁은 임의의 남자친구를 하나를 만드는 거예요.
네. 아, 어, 네.
직업이라든지 뭐 이, 이 사람은 어떤 취미를 좋아할지를 만들어가지고 마다 데이트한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는 거죠.
어. 아, 더 이상 소개팅을 못 시켜주게.
네, 네, 네.
근데 한번 갔다 오지 않았어요?
진짜요?
<laughs>
아니, 왜 그럴 수가 있어요?
아니, 거절 계속 했는데 이제 막 너무 이제 의심을 하면은 사실 이제 말하고 나가는 거죠, 소개팅. 가서 밥만 먹고 올게, 걱정하지 마.
아, 아, 그래도 또 허락해 주셨네요.
약간 이러, 이렇게만.
그게 아마 소개팅은 아니고 미팅이었나?
미팅이었어요. 네.
뭐 여러 명이서 만나는 자리였다고 해서 조금 떨떠름하지만 허락을 했죠.
아, 음.
네.
어. 이번에도 사내 연애에 관련해서 아낌없이 또 사연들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오늘도 소소한 엠비티엠아이 시작해볼까요? 한 분씩 번갈아 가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회사 점심시간에 항상 남자친구랑 산책하는 길이 있는데 회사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진 곳이에요. 공원 같은 곳인데 저는 분명 회사 사람들을 한 번도 마주친 적이 없거든요. 왜 항상 근데 회사 사람들은 저희 뒤에서 손잡고 가는 광경을 목격했다고 하실까요? 정말 귀신이 고칼 노릇이에요. 저희도 회사 근처에서 팔짱 끼고 가다가 한번 걸린 적이 있어가지고.
뭐야, 순간 이거 활짝이면 더 이렇게 간 거잖아요.
<laughs> 저는 사실 눈치를 많이 보니까 안 걸리려고 회사 주변에서는 일단 퇴근하는 길에 같이 가면 이제 절대 손도 잡지 말고 아는 척도 하지 말라 이런 주의.
네. 네. 어, 뭐야.
<laughs> 여기 계장님은 또 아 뭐 누가 보냐 하면서 이제 그러다 걸렸죠.
네. 네. 아, <laughs> 누가 봤네요.
<laughs> 누가 봤는데
누가 보냐 했는데 누가 봤네요. 자제하시고. 네. 다음 사연 읽어주세요.
제가 들은 사연인데요. 몰래 사내 연애를 하는 커플 중 강아지를 키우는 여자분이 이사를 가서 집들이를 하게 됐대요. 그래서 회사 사람들이 다 가게 됐는데 몰래 사내 연애하는 남자분이 그 집에 들어가니까 강아지가 주인 만난 것처럼 들이눕고 애교 부리고 무릎에 앉고 그래서 사람들이 다 눈치챘다는 이야기를 듣고 완전 웃었던 기억이 나네요.
와, 대박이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강아지가 밝혀준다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이런 방법으로 오픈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나쁘지 않아요. 약간 해피한 것
강아지를 한
방법인 것 같아요.
같아.
네.
마리 키워서.
예.
약간 자연스럽게.
네네, 자연스럽게.
네, 강아지 때문에 아, 아 사실은 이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 같습니다.
<laughs> 네.
우리 주위에 많은 사내연애 커플이 있는 것 같아요. 사연을 보내주신 많은 분들, 그리고 쿠키즈 라디오를 보고 계시는 많은 커플 여러분들, 꼭 우리 쿠키즈 두 분처럼 별탈 없이 결혼에 골인하길 바라면서 오늘도 많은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 주말에 영화관 가야지. 데이트 결제에는 이만한 카드가 없지.
뭐예요? 저도 알려주세요. 어떤 카드예요?
요즘 커플들은 다 KB국민 아워 위시 카드만 써요.
아워 위시 카드요?
KB국민 아워 위시 카드는 우리와 둘이 총 두 가지 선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특히 둘이 서비스의 둘이 중심 혜택에는 커플이라면 기본 중에 기본, 영화관, 공연장 등 다양한 문화 혜택은 물론
데이트에 빠질 수 없는 혜택이 가득하다고요.
KB국민 아워 위시 카드 완전 물건이네요.
우리를 위한 필수 카드 KB국민 아워 위시 카드와 함께하세요.
우리를 위한 필수 카드 KB국민 아워 위시 카드와 함께하세요.
이번 시간은 주제와 관련된 트렌드를 소개하고 트렌드에 관해 자유로운 이야기를 나눠보는 바삭한 트렌드 시간입니다. KB 국민카드만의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트렌드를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결혼 소비 트렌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KB 국민카드 고객 여러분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결혼과 관련된 소비를 하셨는데요. 먼저 이십이 년 칠월부터 이십삼 년 유월까지 월별 결혼식장 이용 회원수 비중을 좀 살펴보면요. 이십이 년 시월, 십일월이 각각 십사 점 칠 퍼센트, 십이 점 이 퍼센트 순으로 일 위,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월의 신부라는 표현을 많이 들어봐서 오월이 일 위일 줄 알았는데 이십이 년 오월은 의외로 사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중이 가장 낮은 달은 이십이 년 팔월이었는데요. 사 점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서 아무래도 날씨 영향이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두 분은 결혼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사 일 남았습니다.
에?
<laughs> 네.
아니, 사 일 남았다고요? 이번 주 그럼 주말에 하시는 거예요?
이번 주 일요일에 결혼해요.
아, 어머, 진짜 축하드려요. 태어나서 결혼식 사 일 남은 커플이랑 처음 얘기해봐가지고. 네, 두 분의 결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결혼하면 신혼여행도 또 빠질 수 없는데 최근 일 년간 결혼식장을 이용하셨던 고객님들이 신혼여행으로 가장 많이 간 지역은 유럽이 이십육 퍼센트, 제주가 이십삼 퍼센트로 일 위, 이 위였다고 합니다. 우리 두 분은 신혼여행 어디로 가시나요?
저희는 몰디브로 가는데 <laughs>
와, 좋은 것 같다. 진짜 몰디브에서 정말 힐링하고 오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퀴즈는 바로 결혼식장 이용 기점으로 결혼 관련 업종별 이용액이 언제 가장 많이 증가했을지 알려주시면 되는데요. 십이 개월 전부터 결혼식 당월까지 월을 기준으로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어때요? 느낌 딱 오나요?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저희 준비했던 시기랑.
네.
오, 비슷해요? 그럼 제일 멀리 떨어져 있는 것부터 한번 그럼 정해볼까요?
오히려 성형 피부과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여자분들은 이제 시술 같은 거 하려면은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전부터 꾸준히 받아야 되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결제 시점 자체는 성형이랑 피부과가 조금 제일 멀지 않을까.
아, 육 개월.
육 개월 전.
오, 비슷해요.
오, 비슷해!
오,
오, 오 개월 전.
<laughs>
오 개월 전에 결제를 해서 준비를 해야죠.
해야죠.
결혼식을 위해서 또 예뻐지기 위해서. 그럼 미용 서비스도 좀 비슷하긴 하겠네요.
미용실 이런 거라면은 당월? 미용 서비스는 당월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머리하고 만약 이런 거라면은 결혼식 전에 보통 많이 하니까.
오씨,
어?
오,
대박.
어, <laughs>
맞았어! <laughs>
어, 미리 본 거 아니죠?
어,
어, <laughs>
아니죠.
신혼집에 넣을 가전. 아, 이건 제가 추측해보자면 사람마다 이제 또 다시 합치는 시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도 한 육 개월 전?
육 개월 전.
네, 비슷하네요.
와, 오,
오.
음,
대박이다. 가구도 그럼 비슷하겠죠?
가구도 비슷하지
가구도 예,
한 오 개월
않을까. 네,
가전이랑 거의 예, 비슷할 것
전.
네, 전
같아요.
오, 가구는 좀 이 개월 전이네요.
이제 가구는 아파트 이제 들어가서 어느 정도 이제 인테리, 예, 인테리어랑 이런 거 어- 어떻게 할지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선택하는 거여서 예, 가전, 반지, 뭐
사이즈 보고. 어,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백화점은 뭐예요? 백화점은 뭐 이제 반지?
반지, 어,
가방,
<gasps> 어머.
가방?
가방, <laughs> 가방.
어, 어, 가방이라고 하십니다.
네네.
아, 네네. 백화점은 오, 이 개월 전.
어,
왜지? 왜 이 개월 전이지?
오, 이건 또 궁금하네요. 백화점이 어떤 이유로 또 이 개월 전인지 또 궁금하긴 하고, 음식은 그러면
한 달 전, 일 개월 전.
저도, 네, 저도 일 개월 전.
아,
오,
당월.
오,
당월.
네.
비슷합니다. 근데 결혼은 정말 많은 준비가 필요할 것 같아요. 뭐 집도 알아봐야 돼, 가전, 가구, 결혼식, 스튜디오, 헤매 비용, 뭐 드레스, <gasps> 뭐 프로포즈 해야 되고, 또 부모님 챙겨야 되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결혼하신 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럼 오늘의 마지막 시간이 또 기다리고 있는데요. 쿠키즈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 줄로 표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한 줄, 네, 작성 부탁드립니다. 오늘 굉장히 굉장히 이 공간이 뜨겁네요. <laughs> 우리 이에스티제이 A형 희수님께서 나 생각보다 J일 수도.
결혼했을 때 그 소비 트렌드를 예, 비슷하게 맞추는 거 보고 되게 J인 사람이 많네?
어, 맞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네.
이런 생각을 좀 갖게 됐던 것 같아요.
오, 진짜 인정입니다. 우리 아이에스티제이 T형 영주님께서는요, 사내연애는 신중히, 그렇지만 추천합니다. 라고 써주셨어요. 근데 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어, 추천합니다.
아, 사내연애, 네, 추천하는데 땀을 왜 이렇게 많이 흘리세요?
추천합니다.
<laughs>
신중하게, 하지만 신중하게.
신중하게.
아, 하지만 신중하게.
네.
이엔에프피 은비는 두 분 결혼식 너무 축하드리고 항상 행복하게 아름답게 오래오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또 마지막으로 오늘 소감 한번 이렇게 한 번씩 말씀드리고 이제 끝내보는 걸로 할까요?
좋은 기회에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결혼해서도 잘 지낼 수 있게 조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진짜 축하드려요.
전 사실 은비님 진짜 팬이어서 글리치 때문에 그거 벨리곰 앞에서 쇼츠 하고 다 봤거든요.
아, 대박!
언더워터도 이전부터 원래 알고 있었고.
또 이렇게 결혼식 사 일밖에 안 남았는데 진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또 저도 두 분 덕분에 또 결혼 소비 트렌드도 알고 또 사내연애 꿀팁도 또 이렇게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 지수를 up 시켜드리는 오늘의 쿠키즈 라디오 디제이 권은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프로포즈를 한번 다시 글로 또 남겨보는 것도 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해요.
어, 희수야, 약간 요거를 봤을 때는 저희가 이미, 우리가 이미 결혼을 한 시점이겠지만 나랑 결혼해줘서 너무 고맙고 나를 이렇게 잘 이해해주고 배려해줄 사람이 몇 없는데 복 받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이 노력할 테니까 평생 잘 부탁해요.
아!
사, 사랑합니다.
아, 아, 우리 안 과장님 귀에서 목까지 빨개지셨습니다. 어, 어, 너무 좋겠다. 진짜 든든할 것 같아요.